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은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장중에 변동폭이 좀 있었어요. 마이너스 4%까지 떨어졌고 보합권에서 끝났으니까 저가부터는 4% 올라왔죠. 결과적으로 전일 대비해서 보합권에 끝났다. 그리고 지금 일단 미국 시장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4시예요. 그래서 저는 거의 미국 시장을 주력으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야지만 한국 시장의 움직임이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어떤 미국 시장이 올라갔다 그래서 한국 시장이 같이 올라가는 경우가 잘 있나요? 잘 없죠. 아예 없다고도 볼 수 없지만 미국 시장이 10번 올라가면 한국 시장은 5번도 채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종목 장세가 지속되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의 경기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는 거는 사실 다들 느끼고 계실 거고, 그만큼 미국 시장이나 미국의 경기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즉 미국에서 밀어주는 기업들 위주, 그 섹터들 위주로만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우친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미국에서 뭔가 연결이 되어 있는 내용이 있다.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한화오션처럼. 그리고 조정 구간 있죠. 구간별로 나오는 조정 구간. 그 조정 구간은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각 국가에 계속 엄포를 놓고 칼을 휘두르고 있죠. 관세를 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셔야 돼요. 관세를 가지고 흔든다? 만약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각 국가별로 30% 또는 40%, 적게는 20%씩 이렇게 다 매겨요. 그러면 상대국에서도 매기겠죠? 매긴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합니다. 상호 관세 매기면 돼. 그래? 너네 올려? 나도 올릴 거야. 근데 여기서 못하는 게 있죠. 뭘 못할까요? 미국에 도움이 되는 것. 근데 만약에 관세를 올린다? 그럼 미국 자국민들의 인플레이션의 압박을 느낄 수 있겠죠. 물가 자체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지금 또 왔다? 그럼 뭘 해야 됩니까? 긴축을 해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긴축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계속해서 몰고 갈 수 있을까? 아니면 그게 목적일까? 그 자체는 아니죠. 긴축을 한다는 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는 건데, 아니면 인플레이션 위험이 있다는 건데, 그 자체를 트럼프 대통령이 원한다? 이 자체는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관세를 보는 이 관점 자체를 다르게 봐야 돼요. 관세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겁니다. 수단이라는 건 관세를 이용하면 말만으로도 움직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그래요. 미국이 가운데 있다. 이게 한화오션 관련된 내용하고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미국이에요. 가운데가 미국이고 여기부터 1부터 2, 3, 4 쭉 가가지고 10까지 있어요. 그러면 모두 동일하게 30%씩 관세를 매깁니다. 그러면서 딱 한마디를 하죠. 지금 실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뭐 하나 가지고 와봐. 1번은 내가 원하는 거 이거고 2번은 이거고 3번은 이거야. 그러면 각 국가에서 가지고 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미국이 가운데 있고 위쪽엔 캐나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멕시코가 있잖아요. 그럼 멕시코보다 캐나다의 관세를 더 높게 책정을 했습니다. 똑같이 관세를 매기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미국 제외, 미국은 그냥 가장 대장이니까 그럼 미국 빼고 1등부터 10등까지 쭉 나열해 놓고 똑같이 30% 매겨놓고 여기서 이제 순위 정하라 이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미국에서 돈 썼어요? 안 썼죠. 이걸 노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제외되는 업종이 있겠죠. 그렇죠? 자, 제외되는 업종이 미국에서 필요로 하는 것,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해도 잡기가 어려운 것, 그게 뭐예요? 조선입니다. 한국과의 첫 통화에서 이야기를 했었던 내용이 조선은 한국이 최고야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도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시장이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시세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주도주는 그쵸? 신고가를 돌파할 때부터 우리는 공략을 하는 거예요. 저는 11월 달부터 공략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12월 달에도 계속 공략을 한 결과 1월 달에 57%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따 제가 계좌를 오픈해서 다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셔야 돼요. 지금 미증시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미증시 장중이니까 이 내용을 보시면 나스닥도 1.6% 떨어지고요. 다우도 1.6%, 그쵸? 그리고 S&P 500도 1.3% 정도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들으세요. 미증시가 떨어지니까 한국 시장도 떨어지겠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주도주는 흔들림이 있을지언정 한화오션 기준에서 보면 어때요? 원래부터 조정을 받았어야 됐다. 우리가 이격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자, 2월 14일 날 어떻습니까? 한화오션의 주가 종가는 77,900원. 근데 20일 이평선과의 이격도는 24%입니다. 아니, 이동평균선은 평균치잖아요. 이걸 최소한 도로는 좁혀서 가야 된다고요. 자, 작년에 알테오젠이 강했어요. 알테오젠이. 그리고 알테오젠이 강했었던 구간을 보면 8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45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올라가다가 22평 만나고 올라가다가 22평 만나고 올라가다가 22평 계속해서 수렴하면서 가죠. 그렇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이격을 좁혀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어때요? 계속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만이 시장의 주도주가 된다. 그 첫 번째 단계가 어디부터예요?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부터. 알테오젠은 신고가를 언제 만들었어요? 23년 9월 달부터. 그리고 나서 횡보 구간 22평 계속해서 수렴했고 62평 수렴한 이후에 여기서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강세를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근데 미국과의 사업 모델을 가장 잘 준비해 놓은 게 어디예요? 한화오션입니다. 한화그룹이니까 방산 쪽으로의 좀 강세 여지가 있죠. 그렇죠? 한국에선 최고니까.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에 맞춰서 미국의 MRO 사업군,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지속돼 왔었다는 점. 이미 24년도에도 두 건의 계약 체결 내용이 있죠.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인정해줬었던 게 1월 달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딱 신고가를 가는 구간부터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이 내용 때문이고, 이미 저는 57% 수익 구간을 보고 지금은 다시 재매수 구간을 노리고 있는 이유도 그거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죠. 아까 전에 비교를 해드렸었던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20일 이평선이 22%까지 이격도가 벌어졌다가 금요일날 마감했을 때는 어때요? 10%까지 그냥 줄었잖아요. 당연히 8만원부터 7만 3천원이니까 거의 한 10% 정도 고가부터 떨어졌지만 최소한 이 정도의 조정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미국에서 밀어주는 기업. 자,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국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건 무슨 이야기가 됩니까? 국가에서 원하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한국에서의 조금 영향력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미국에서 원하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어디예요? 한국에선 조선, 반도체. 물론 반도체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메모리 반도체의 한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쪽. 이쪽이 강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몇 개가 더 있습니다. 미국에서 전기 부족 사태가 AI 시대에 맞이해서 이런 상황이 23년도부터 지속되고 있는데 한국의 변압기가 필요해요. 그렇다 보니까 현대 일렉트릭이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장기간 10배 이상씩 상승하는 게 이런 내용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무조건 미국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한화오션이고요. 고가에서 조정을 받고, 그쵸? 왜 지금 조정을 받나요? 이게 아니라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이해를 해야지만 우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그래요. 싸게 사고 싶지. 근데 이게 불가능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내가 어쩌다가 여기서 딱 잡았어. 그러면 이게 지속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쵸? 근데 올라가는 구조 자체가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을 반영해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기준해서 본다면 우리가 실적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적자를 장기간 봐왔어요. 그러다가 24년도에 2,700억 흑자 돌았네. 이렇다고 바닥에서 2배 올라가요? 그러면 시가총액은 22조인데 이익을 본 건 얼마예요? 2,300억입니다. 굉장히 비싼 종목이에요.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비싼 종목이 주도주가 된다는 점, 왜? 선반영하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이격 조정을 어떻게 받고 이해를 하는지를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했는지, 왜 11월 달 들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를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가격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쵸? 거짓이 아니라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내용은요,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 데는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돈을 불특정 다수의 돈이 어떤 특정 종목으로 몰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필요하고 그 성장하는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게 미국입니다. 한화오션은 지금 미국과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고 그리고 미 해군과 연결이 되어 있죠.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자, 지금 미 해군은 뭔가 신규 건조 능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진행되어 왔었던 존스법에 대한 폐지나 그리고 동맹국에 한해서는 그 자국의 군함을 새롭게 건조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다 포함한 법안이 이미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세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 불특정 다수의 선택을 받은 겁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 구간은 이격 조정에서 필요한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가격을 잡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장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금요일 코스닥만 강세 마감, 바이오 때문이다. 바이오는 금리의 직격탄이고 금리가 높아지면 바이오는 무조건 조정을 받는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금리 관련돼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게 뭐냐? 자, 보세요. 지금 금리는 기준금리 기준에서요 4.5%입니다. 굉장히 높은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미국은 이래도 성장을 하고 있죠. 2%대 성장을. 그럼 미국만큼 강한 나라가 지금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그걸 뭘로 볼 수 있어요? 금리로 볼 수 있어요. 높은 금리를 버틸 체력이 된다는 거예요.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습니까? 금리를 미국보다 더 낮은 금리를 적용을 시켜도 휘청휘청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미국보다 경기에 대한 체력 자체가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미국과의 사업 모델이 연결되어 있는 쪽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이런 내용들도 있어요. 미국에서 계속 투자를 하는 쪽, 미국에서 필요로 한 쪽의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근데 금요일날 발표된 경제지표에서 어떤 부분이 발생을 했냐면 경기가 조금 휘청거릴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금리가 낮아질 수 있죠. 금리가 낮아지면 증시에는 호재가 되죠. 그리고 증시에 호재가 됐을 때 특히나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있던 종목군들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올라가고 있는 성장 섹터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지금은 그 중에 하나가 한화오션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금리와 연동이 된다는 점, 그리고 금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금리 관련된 내용이 하락할 수 있는 조짐이 나타날 거고, 미증시가 이렇게 빠지는 상황이 되면 월요일날 흔들릴 거예요. 근데 월요일날 흔들리는 과정에서 주도주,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그쵸? 뭐 원전도 그렇고요, 바이오도 그렇고 이쪽은 매수 구간을 줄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조선, 원전, 바이오, 주도주 이유가 이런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도주만 좋을 거고요. 타점 공유할 때 매수하면 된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미 20%대 수익 구간에 있고 전 싸게 사지 않아요. 올라가는 부분들 다 확인하고 매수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 내용을 보더라도 어때요? 여기 그쵸? 12% 급등한 지난 금요일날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어때요? 이때 모두 보유한다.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한화오션을 검색해 보더라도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쵸? 이미 1월 15일 날 38%대 수익 구간 몽땅 보유한다. 오늘도. 왜 그럴까요? 미국에서 밀어주니까, 성장 섹터니까, 성장 산업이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실제 제 계좌를 오픈해서 보여드릴 텐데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실제 제 계좌 내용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부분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제 실제 계좌에서 진행된 내용입니다. 싸게 사지 않죠. 여기서 이제 올라갈 거야 이런 예단 자체를 하지 않아요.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그쵸? 17%대 수익 구간. 자, 그만큼 시장에서 가격은 중요하다는 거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큰 폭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가격을 확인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실제 타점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쭉 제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12월 30일 날, 그쵸? 매매하는 구간을 가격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12월 30일이면 언제예요? 요때잖아요. 요때 정확하게 상승을 확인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는 점, 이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격대를 잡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가격을 이해했을 때 주도주를 꾸준하게 잡아갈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신고가에 대한 파악이 되어야 된다는 점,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내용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항상 주도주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되는데 한화오션에 대한 실제 타점, 그쵸? 실시간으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지만 한화오션과 함께 2월과 3월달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